안녕하세요, 만산입니다. 아, 오늘 집에서 멀지 않은 그 경기도 경기도 인근에 좀 왔고요. 여기는 한 팔백짜리 산인데 한 구부 쪽에 구부쯤에 이렇게 청고비가 이렇게 쭉 좀 자랐습니다. 그래갖고 지금 동영상을 좀 켰고요. 여기 뭐 아주 자세히 보시면 어마어마한 군락지입니다. 어, 이렇게 <clears throat> 어, 이렇게 있고요. 좀 살짝 핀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것들 아주 그냥 살이 통통해 가지고 아주 채취하기 딱 좋은 시기에 온 것 같습니다. 한 이틀 전에 왔으면은 핀 거 없이 좀 따갔을 것인데 오늘 좀 한면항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이게 이제 묵은, 묵은 것들도 중간중간에 있고요. 아유, 누가 따갔나 조마조마하면서 올라왔는데 선행자는 없었네요. 제가 오늘 와이프랑 둘이 왔는데 어, 핀 거 빼고 새끼들 빼고 나머지들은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 일요일입니다. 네, 또 뵙겠습니다.